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BC 새 금토 drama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제작 발표회 진행을 맡은 저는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는 11월 7일 금요일 밤 9시 50분에 첫 방송되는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는 웃음을 잃은 세자와 기억을 잃은 부보상의 영혼 체인지, 역지사지, 로맨스 판타지 사극입니다. 네, 강태오 씨 너무 멋집니다. 자, 웃음을 잃은 우리 세자 왼쪽부터 봐주시죠. 지금 살짝 미소만 지었는데요. 정면. 네, 오늘 왠지 긴장되고 떨리죠. 네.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웃음마저 잃어버린 우리의 이강이지만 오늘은 웃음을 한번 되찾아볼까요? 환한 미소로 왼쪽부터 봐주시죠. 그렇죠. 아, 치트키죠. 따라웃게 만드는 우리 강태오 씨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의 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오셨던 곳으로. 사극의 첫 도전을 하는, 어머, 계속 한복 입은 모습을 보다가 또 현대복을 입으셨네요. 왼쪽부터 봐주시죠. 너무 멋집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사랑스럽죠? 우리 부보상계 샛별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입니다. 그렇죠. 샛별, 앞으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을 사극계 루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세정 씨. 네, 정말 사랑스러운 왼쪽입니다. 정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른쪽입니다. 네, 세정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왕의 적장자로 비운의 왕자 제훈대군 역을 맡았습니다. 이신영 씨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아, 벌써 눈빛에 우수가 가득 차 있네요. 또 가을과 잘 어울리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우리 재훈 군, 이훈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시선 천천히 정면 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신영 씨 왼쪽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홍수주 배우 반갑습니다. 중앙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자, 절대 권력 좌상의 외동딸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또 신예 배우죠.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자, 우리 홍수주 배우 손인사로 왼쪽 한번. 네. 자, 그 손인사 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역시 손인사와 함께 그리고 사랑스러운 하트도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미소 한번. 네, 좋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마지막으로 봐주시죠. 지금 많이 지금 긴장도 되고 떨리고 그럴 거예요, 홍수주 배우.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오셨던 곳으로. 자, 우리 또 따님 다음으로 아버님을 한번 모셔볼까요? 진구 배우 카리스마가 엄청납니다. 와우, 좌상 좌측부터 볼까요? 네. 아, 좋습니다. 존재만으로도 긴장감을 만들어내는 작품 속의 좌상. 네, 김한철 역의 진구 씨입니다. 아, 오늘 팬클럽이 오신 것 같은데요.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진구 배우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정면도 다시 한번 우리 좌상. 네, 왼쪽. 엄청난 무게감을 이번에 작품 속에서 보여주는데 하트도 한번 귀엽게 보여주시죠. 아, 좋습니다. 또 진구 씨 또 굉장히 사랑스러운 매력이 있는 분이시죠. 정면도 봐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주 씩씩합니다, 두 분. 과연 이분들이 그려낼 역지사지 판타지 로맨스 너무 궁금합니다. 자, 두 분 먼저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두 분이 만들어갈 영혼 체인지 역지사지. 네, 정면.
두 분 그림체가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자, 고손 하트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왼쪽입니다. 정면. 자, 두 분 영혼 체인지, 하트 체인지 한번 해볼까요? 각자 볼래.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저기 과거에서 오셔갖고 잘 모르시죠, 강태오 씨? 예. 네, 하트도 체인지 되는 순간 왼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정면. 두 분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두 분 혹시 준비해 오신 포즈 있으세요? 네. 또 사극 강자와 사극 첫 도전. 아, 그렇죠. 어려운 기술 들어갑니다. 네, 입가에 미소를 짓고 굉장히 어려운 고난도의 하트인데요. 완벽한 하트 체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면. 자, 우리 강태오 씨 미소 한번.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두 분 고생하셨어요. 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하겠습니다. 극 중에서 두 분은 예, 강달 커플과는 또 다른 애틋한 연정을 보여주시죠. 옆에서 두 분 하는 거 잘 보셨죠? 네, 자, 먼저 왼쪽부터 편안하게 봐주시고요. 정면. 자, 학습 효과가 있는지 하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로 되네요. 네, 정면. 네, 왼쪽 좋아요. 왼쪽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죠. 두 분은 각자 볼 한번 해볼까요? 볼하트? 네. 왼쪽입니다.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각자 손하트를 요렇게. 네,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왼쪽도 한번. 자, 조금 전에 혹시 학습하신 것 중에 어려운 하트 가능하세요?
뭔가 준비하셨어요? 네. 네. 전혀 얘기가 안 된 상황인 것 같은데요. 예, 보통 이럴 때는, 예, 씨가 여기에 이렇게 하트를 요렇게 해서 하트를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살짝 올려서 우리 저기 신영 씨 얼굴이 나와야 되니까. 그렇죠. 네, 좋습니다. 이게 과연 어떻게 나올지 저도 예, 진행을 많이 해봤지만 전혀 예상이 안 되고 있어요. 자, 시작을 했으니까 신영 씨 왼쪽도 봐주셔야 돼요. 네. 여러분 벌칙 아닙니다. 벌칙 아니고 두 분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하트예요. 네, 아 좋습니다. 두 분 이제 서주시고요. <laughs> 어려운 길을 가셨어요. 작품 속에서도 어려운 길을 갑니다. 자, 강태오 씨와 김세정 씨, 진구 씨 모십니다. 배우분들 단체 촬영 진행해 볼게요. 네, 우리 강태오 씨가 지금 놀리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중앙을 기점으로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 이쪽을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다섯 분의 우리 주역 배우분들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다섯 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 보면 본인의 이제 포스터의 표정들이 있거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 10초, 5초만 드릴게요. 자, 준비되셨? 네, 지금 감정선을 잡고 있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진짜 대단합니다. 너무 멋진데요? 자, 왼쪽입니다, 시선. 하나, 둘, 셋. 지금 순식간에 포스터 속에 그분들이 되셨는데, 자, 이제 미소와 함께 교체 하트 가볼까요? 네. 아, 우리 오늘 좌상도 너무 귀엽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죠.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사랑스러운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의 주역 배우분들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 작품의 연출을 맡은 이동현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감독님 반갑습니다. 네, 감독님 모셔서 네, 하트를 <laughs> 감독님 네, 중앙에 서셔서 여섯 분 함께 조금만 밀착해서 네, 정면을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동현 감독님과 이강달의 주역 배우분들입니다. 시선 진구 씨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를 외치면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파이팅! 네. 자, 그 상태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강달 화이팅! 네. 좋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은 이제 하이라이트 영상 시사를 위해서 앞쪽에 자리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가서 착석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스크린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우리 왕세자와 이 부보상의